해발낙지가 나왔습니다. 스무 마리에 팔만 오천 원씩 판매하고 있고요. 맛있습니다. 정말 부드럽고요. 신미 왕특대 갑오징어입니다. 한 상자에 열 마리씩 들어가는 신미 왕특대 갑오징어고요. 굉장히 사이즈가 크고 좋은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만큼 사이즈가 크고 맛이 좋은 신미 갑오징어가 나왔습니다. 구이용 목포 참조기입니다. 구이용 참조기고요. 지금 참조기가 엄청나게 귀합니다. 이 목포 생물 참조기 정품이고요. 백구십 미 참조기는 십팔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갑니다. 구이용 목포 참조기 이제 곧 금어기 가니까 꼭 구매. 부세조기도 갖고 왔습니다. 부세조기 정말 오랜만에 갖고 왔는데요. 부세조기만 원하시는 고객님들이 되게 많습니다. 가격대가 굉장히 저렴합니다. 저렴하기 때문에 부세조기 원하시는 분들 부세조기를 꼭 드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오랜만에 어, 십오 미 왕특대 조기도 가지고 왔습니다. 왕특대 조기, 조기 큰 사이즈 원하시는 분들 꼭 연락 주시고요. 어, 왕특대 조기는 잇단하고 아랫단하고 차이가 심합니다. 그거 알고 계시고요. 목포 참조기 정품입니다. 통치입니다. 한 상자에 스무 마리씩 들어가는 이십 미 통치고요. 어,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사십 센티미터 전후로 들어가고 어제보다 사이즈가 좀 더 큰 걸로 갖고 왔고요. 어, 맛있는 통치입니다. 그리고 오랜만에 준치가 갖고 왔습니다. 준치. 준치 정말 맛있죠. 해무침에 먹으면 준치 이 진짜 꿀맛입니다. 이 맛있는 준치를 꼭 드셔보세요. 왜냐? 준치로 구워 드셔도 맛있고요. 해무침에 드셔도 맛있는 준치. 그리고 가자미도 이제 끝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한 상자에 삼십 마리씩 들어가는 삼십 미 가자미고요. 가자미 철입니다. 가자미 철이고 맛있습니다. 구워 드시거나 튀겨 드시거나 미역국에 끓여도 먹어도 맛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집은 전복집입니다. 전복집이다 보니까 전복을 다양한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는 완도수산입니다. 홍어도 판매합니다. 암치 홍어 지금 마리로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멍게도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국내산 멍게, 그리고 해삼도 인기가 좋습니다. 코다리도 인기가 좋고요. 러시아산 명태 가공 국내에서 있습니다. 내장이 제거됐고 또아리 미역도 판매합니다. 또아리 미역 전다시마도 판매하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어, 오징어 젓갈, 낙지 젓갈, 젓갈, 쌈장 세 가지 종류 판매하고 있습니다. 젓갈류가 밥도둑이다 보니까 많이 나가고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젓갈 쌈장도 판매하고 있습니다.